가정의 달 5월을 맞아서 국립 아시아문화전당에서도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어린이 문화원에서는 어린이들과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문화전당 어린이사업부 이수경 팀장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문화전당이 개관하고 나서 가장 인기 있는 곳이 아무래도 어린이문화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어린이 문화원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들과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으로 개관 이후에 16만 명 이상의 관람객들이 다녀가셨습니다.
네.
어린이 문화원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체험관을 중심으로 해서요, 공연, 축제, 그리고 도서관, 교육, 그리고 이제 교류 4개 영역으로 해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체험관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여러 나라의 문화와 이러한 것들을 활용한 체험과 그리고 그 생활과 이런 콘텐츠들을 체험할 수 있게끔 테마형 공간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형 체험 공간으로서 어린이 오감과 창의성을 함양시킬 수 있는 창작 워크숍 프로그램과 자율 프로그램이 운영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교실로서 교육으로서 어린이 창작 교실에서는 도서관과 함께 어린이의 창의성과 그리고 예술적 창작성을 함양시키기 위한 정규형 프로그램과 수시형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미 광주 이제 학부모 여러분들과 어머니들께 입소문이 나서요, 그 조기 접수 매진이 되는 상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연 축제 같은 경우에는 분기별로 운영이 되어지는데 봄 시즌 정기 프로그램으로 리틀 시어터가 운영이 되었습니다.
네.
성황리에 마무리되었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 교류 관련 콘텐츠로는 정기적으로 이제 지역과 전국이 함께할 수 있는 그러한 행사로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작년 개관에 얘들아 박물관 가자라는 그러한 박람회를 했었습니다. 그랬을 때 한 2만 5천 명 정도 9일간 많은 시민 여러분들과 어린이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 네.
네, 가정의 달을 맞아서 재미있는 축제들이 준비가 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5월 가정의 달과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5월 5일부터 5월 8일까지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어린이문화원과 그리고 야외무대 일대에서 가족과 지역문화예술기관이 함께할 수 있는 2016 어린이 가족문화축제 하우펀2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난 하우펀은 아시아 각국의 스포츠와 놀이를 즐길 수 있는 대규모 스포츠 놀이 행사였다면요. 이번 하우펀2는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의 어린이 활동단들이 직접 참여하고 그리고 이제 가족이 함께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가족문화 축제로 꾸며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우펀2 같은 경우에 크게 5가지로 그 내용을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제 축하 공연, 그리고 체험, 놀이 체험, 전시 체험, 그리고 나눔, 그리고 이제 1박 2일 캠프로 지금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린이들이 기본적으로 체험과 놀이 체험과 전시로서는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1박 2일 가족 캠프로서는 체험관에서 직접 1박 2일 동안 잠도 자고 프로그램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체험관은 살아있다라는 프로그램으로 해서 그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함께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그래서 아마 가족과 함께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다양한 그런 예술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많은 기대를 하시고 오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네. 또 아이들을 위한 공연도 준비 중으로 알고 있는데 제목이 내 코를 찾아주세요.
예, 맞습니다.
네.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어린이 문화원 내에 있는 어린이 극장에서요, 그 러시아의 대문호이자 그 삼문의 아버지로 불려지는 니콜라이 고골의 코를 원작으로 한 그런 공연 프로그램의 운영이 5월 5일부터 5월 7일까지 그 공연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들에게 예절이라는 것을 그 교육적으로 담아낸 것인데요. 그 배우들과 함께 직접 가면을 쓰고 그 체험을 할 수 있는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져서 공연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마 어린이들에게 잊지 못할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저희 5월 5일 개막 행사에서는 그 고흥 도화지역 아동센터 그 다문화 합창단과 광주 북초등학교 어린이 난타, 광주 신창초등학교 꿈소리 합창단 등 지역의 그런 학교의 어린이들도 직접 참여하고요. 또 지역 공연팀도 참여하게 됩니다. 또한 행사 기간 동안 야외 광장에서는 게릴라성으로 해서 셔플 코미디쇼와 그리고 삼바 파고지 등이 5월 6일부터 5월 8일까지 다채롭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네. 그 밖에도 올해 어린이 문화원에서 선보여지는 주목할 만한 공연과 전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저희가 5월 중순 정도에 그 가족 뮤지컬이 바로 선보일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 청소년 관련 페스티벌, 그리고 박람회, 그리고 이제 기획 초청전 등이 그 운영 그 행사성으로 해서 지금 진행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저희 그 체험관 같은 경우에는 워크숍 프로그램들이 3개월마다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과 그리고 가족들이 방문하였을 때 새로운 프로그램을 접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좋은 소식으로는 저희가 이제 가족과 영유아들이 왔을 때 쉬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놀이공간이 조금 부족했었습니다.
네.
네, 올 6월까지 지금 그 부분에 대한 구축이 이루어져서 저희 어린이 문화원을 방문했을 때 조금 더 편안하게 오랜 시간을 즐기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이들에게는 5월이 기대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